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디다스 최고의 퍼포먼스 런닝화를 소개합니다. 바로 울트라부스트 사 점 영입니다. 여러가지 colorway의 모델 중에 최근에 발매된 쿠키 앤 크림 또는 오레오 컬러라고 불리는 모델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아디다스가 이천십삼 년부터 선보인 부스터 기술은 뛰어난 cushioning과 에너지 리턴을 동시에 충족시켜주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러너들과 스니커 헤드들 사이에서 최고의 cushioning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울트라 부스트는 부스터의 양이 가장 많은 최상위 모델입니다. 울트라 부스트는 첫 발매가 될 때의 오리지널 모델과 컬러가 가지는 아름다움과 상징성이 있겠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을 해치지 않고 일 점 영에서 사 점 영에 이르기까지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기존 사 점 영 모델보다 삼만 원이 더 비싼 이십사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스펙은 동일하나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 좀 더 비싼 가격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박스의 디자인은 화이트, 옐로우, 퍼플의 컬러가 들어간 기존과 동일한 부스터 로고의 박스입니다. 발을 감싸는 양말 같은 초경량 아디다스 프라임 니트 갑피는 삼 점 영 버전과는 다른 느낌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니트의 내구성을 위해 보완된 짜임을 보여줍니다. 울트라 부스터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갑피 쉐입은 동일한 느낌이며 최근 나이키에서 발매된 에픽 리액트 플라이 니트와 형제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트 소재를 사용한 운동화 전체 갑피와 설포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설포 라벨은 화이트의 아디다스 퍼포먼스 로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블랙과 화이트가 혼합된 컬러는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 느낌을 줍니다. 중앙에 위치한 화이트 컬러 쓰리 스트랩 케이지는 어퍼를 덮고 신발끈을 지지해 주어 전체적으로 운동화를 잡아주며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발목의 접질림을 방지하는 몰드 힐 카운터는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줍니다. 또한 양각으로 된 실버 컬러의 울트라 부스터 브랜딩은 운동화의 느낌을 한층 살려줍니다. 일체형으로 이루어진 heel tab은 신고 벗기가 편리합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의 안감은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귀여운 부스터 폰트가 새겨진 블랙 인솔을 빼면 부스터 폼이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부스트는 티피유, 열가소성 폴리우레탄 소재를 수천 개의 캡슐 형태로 가공시켜 cushioning에 적용한 기술입니다. 삼 점 영 쿠키 앤 크림 컬러의 버전과는 다른 다크 그레이 컬러의 부스터 midsole로 차별점을 주었습니다. 겉에 페인팅을 제외하고 동일하게 화이트 부스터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 전면과 후면의 뒤틀림을 방지하는 torsion 시스템 midfoot cage, 구부러짐에 강한 stretch web outsole, 미끄럼 방지 continental rubber outsole 등 많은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백칠십 사이즈를 기준으로 삼백십 그램의 무게가 나갑니다. 사이즈의 경우 저는 나이키 이백칠십오, 컨버스 이백칠십 사이즈를 주로 착용합니다. 아디다스 온라인 fit finder 시스템을 이용해 사이즈를 선택하고 매장에서 실제로 착화하여 저에게 맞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착화 시 top line이 갑피와 설포가 일체형이라 좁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니트 소재가 가진 신축성을 고려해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개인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저의 경우 평균적인 발볼을 가지고 있어 발 넓이보다 발 길이에 맞춰 신는 편입니다. 울트라부스터는 기존에 검증이 되어 있던 여러 버전들처럼 최상위 프리미엄 cushioning을 갖춘 다목적 뉴트럴 운동화인 것 같습니다. cushioning뿐만 아니라 디자인 면에서도 러너들과 스니커헤드 사이에서 최고의 패션 운동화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단 저도 런닝을 통해 최고의 cushioning을 먼저 경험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해외를 통해서만 소개된 쿠키와 우유컵 등이 함께 들어있는 재미있는 프로모션 우유 패키지가 국내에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최고의 cushioning 울트라 부스터에 대한 좋은 정보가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잊지 말고 태거 채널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